서천군하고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저희가 필요한 거는 바로바로 다 지원해드릴게요.
대통령이 도와주세요.
걱정하지 마세요.
대통령이 여기까지 오셨는데 저희가 재난지역 선포가 좀 가능한가 좀 그러면 좀 해주십사 부탁 좀 드리고 싶습니다.
그건 한번 규정을 보고 재난지역 선포를 하든 안 하든 거기에 준해서 다 지원해드리겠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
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 우리 여기
서천군도 많이 도와주세요.
우리 중소기업부 장관도 지금 오셨구나. 우리 상인들 잘 챙기세요. 군에서 하는 거는 행안부가 지원할 거고, 도하고 군에서 하는 그다음에 상인 지원은 또 중기부에서 따로 또 챙길 거니까. 중기부 여기에 저기 있지. 그 상인들 왜.